작은 크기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LG 룸앤티비 일 세대 이십칠 테라뉴턴 육공공 에스 FHD 스마트 티비는 이십칠 인치의 컴팩트한 크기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뛰어난 화질의 일구이공 엑스 일공팔공 FHD 해상도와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 시청이 가능하며 육십 헤르츠의 부드러운 주사율로 자연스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. 캠핑, 차박, 원룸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하기 좋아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, 세련된 디자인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유튜브, 넷플릭스 등 OTT 서비스 이용이 간편하며 가볍고 얇아 휴대성과 설치가 용이합니다. 이 제품은 품질과 성능 모두 뛰어나 소형 모니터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